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마오카이도 은근 쉬운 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마오카이 챔프 자체가 버티기도 잘하고 호응에 있어서 완벽하기 때문에 플래시 W는 거의 무조건 맞는다고 보면 되거든.
나는군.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심판을 내리겠다.
마오카이는 앞에서 상대할 수가 없다. 뮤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빛을 머금은 의의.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오케이, 미드 말리는 거 좋아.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해.
ACS 뭐야?
흑마법 냄새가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압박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드 정글에서 계속 싸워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을 할 수 있는 거지.
어디든지
아니면 저렇게 압박도 못해요. 그리고 얘가 가갑 나온 시점에서 좀 빡세거든요. 얘가 가갑 이 하위템 무조건 가거든요, 초반에. 그때는 나 모랑이 안 나와 있어서 엄청 빡세요.
어, 뭐야? 뭐야 이 친구. 뭐야, 잘못 클릭했네?
저들에게 빠른 죽음을.
아, 마오카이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마오카이 형님 저 게임 많이 하셨는데 마오카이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를 들어
most 1이셔. 저거는 실수에 멘탈 나가는 것보다 민망함에 멘탈이 나갈 것 같아. 그렇지 않아? 흔히 말해서 그 캐틀 2를 쓴다는 걸 앞 2를 써가지고 이쪽으로 나가는 거야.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럴 때 있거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아니면 이즈 궁을 썼는데 이상한 데로 날아가던가. 그런 실수를 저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점멸 벽점멸 쓰는 거는 다들 하는 실수기 때문에 하 씨발 재수 없었다 이러고 끝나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실수들이 가끔 있어.
저들을 고통으로 해방시켜주지. 흑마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저들의 빠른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Na Hyung Beng Sung Somnieung was neunde ige Schugrunde?
아, 뭘 3년 봤는데 이게 최곤데야. 뭔 소리 하고 있어.
더 해방시켜주지.
아, 이게 이렇게 대단하지 않은 이유가 이 다이브 할 때는 사람들이 조급해가지고 나도 이제 다이브를 할 때도 실수 많이 한단 말이야. 그냥 쟤네가 실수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딱히. 이게 그럴 때가 내가 좀 지렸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낼 때. 그러니까 혼자서 그럴 때 와, 내가 스스로 내 감탄사를 하거든. 근데 그럴 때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 혼나. 그만 좀 자뻑해라. 니 잘하는 건 알겠는데 정내미가 털린다 막 이런단 말이야. 어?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심판을 내리.
아, 그래도 지금 요즘 몸 별로 안 좋은데 베인의 감은 살아있구만. 아, 저도 베인 요즘 그거랑 바꿔가면서 써요. 그 FPX랑 이거랑 돌아가면서 쓰고 있어. 돌아가면서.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라. 그래도 저 타워도 샤코가 다 먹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좀 어이가 없네.
흑마법 냄새가 나.
봐봐, 이렇게 나도 다이브 실수할 때가 있단 말이야.
어둠,
팽탁이 어서오고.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이래서. 근데 은근 빨리 밀어버리면 좀 할 게 없어, 이렇게. 조금 압박하게 저기까지 나가면 내 지금 4kill 0 death라 가지고 제압도 아깝잖아. 나댈 수도 없고.
악은 어둠.
이게 좀 안 좋은 단점이야. top 시야를 다 뚫어주면은 상관없이 존나 압박하는데 top을 약간 샤코가 아예 버렸잖아, 이번 판은. 왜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 샤코가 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것이 좋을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호응 좋았다. 아유, 센스 있네 확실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어가 티어인지라.
더블 킬.
인정?
빠른 죽음을
자기가 궁으랑 총검만 딱 아니 그러니까 총검이랑 슬로우만 걸어주면 잡겠다라는 걸 완벽한 계산을 해줬네, 이 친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이번 판은 채팅 애들이 없는데 아예? 차단한 건가? 이렇게 보면 아까 그 다이브가 존나 컸던 것 같은데? 그쵸?
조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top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렙 차이. 이것 때문에 하는 거야.
어둠 모든 것을
렙 차이 때문에 게임 이기는 게 너무 쉬워. 굴리기도 캐리하기도 쉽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원딜 가면 너무 늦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탈론한테만 안 끊기면 그냥 무난하게 퍼펙트하게 끝날 것 같은데. 노랑 가는 애들은 웬만해서 다 갈아치고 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왠지 끊기기 딱 좋은 라인인데 이게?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렙이 높아가지고 함부로 못 들어오네.
수없는 피의 정원.
유령무희 가면 딱 돼. 더 안 죽고 싶다 이러면 거기서 중무까지 완벽. 아니 중무 하위템만 가도 돼.
날 두려워하게 될
아 근데 나 top 캐틀 졸라 땡기는데 요즘 캐틀이 잘 안 살아. 같은 팀이나 적팀이나 무조건 가져가고 밴 아니면 픽이야.
마법 냄새가 난
간만에 약간 이 옛날 게임 하네. 이게 스플릿 푸시하고 시야 먹고 스플릿 푸시하고 시야 먹고 이런 거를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잘리는 쪽이 무조건 손해인데.
그림자가 숨을 곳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고한 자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이아 2구간이야. 다이아 2구간.
어디
어? 나 시식에 하루 종일 처맞고 있네? 나 뭐 맞은 거지? 아, 이거 수은장식 가야 되나 본데? 어쨌든 나 이제 죽으면 안 되겠다. 확실히 유리하다 보면 후반에 이 편안함이 있어가지고 너무 이렇게 집중을 안 한다 해야 되나? 긴장을 안 해. 긴장을 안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잘리게 돼 있어, 나처럼. 이런 게임이 의외로 역전당하기도 쉬워. 이렇게 너무 그렇게 가면은. 아, 근데 니달리가 좀 14렙이네. 존나 높은데?
도저히 막을 수
야, 룰루야. 아, 궁 좀 써주라, 룰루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룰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좀 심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게임이 졸라 불안불안하다는 거예요, 게임 자체가. 이래가지고 이렇게 스플릿 푸시 무난하면 안 돼. 항상 오브젝트 싸움이나 우리 팀도 잘라먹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안정적으로 하다 보면 오히려 이렇게 게임을 역전당하기 쉬워요.
조심해.
약간 공격적으로 할 땐 공격적으로 해줘야 돼, 우리 팀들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대로 된 한타 하면 이길 것 같긴 한데 우리 팀들 템이 좋아가지고. 자, 이제 모여서 가자.
어둠,
더 이상 시간 주면 안 돼. 가자 가자. 아칼리 투초식이 좋다.
어둠, 모든 것을 발가벗.
가자 가자. 그렇지. 캐틀이 치면 돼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프상님 별풍선 40개 감사합니다. 감풍.
적을 파괴했습니다. 처치.
와, 옥탁 형님 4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ot bad, not bad. 아니 마오카이도 한타 때 보면 되게 잘했어. 압도적인 탈론 딜량 보소. 아! 적팀 top user는 다 죽어라 뭐야. 아! 노명애 뭐야 이번 판. 노명애는 아니지 그래도.